자, 오늘 고린도후서 11장 2절 말씀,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여러분 뭔가 아시죠? 예, 여러분 중매 뭔지 아시죠? 연애가 뭐고 중매가 뭔지 다 아시죠? 연애 결혼하셨어요? 중매 결혼하셨어요? <laughs> 옛날 분들은 얼굴도 안 쳐다보고 그냥 결혼한 사람들도 있어요. 얼굴도 안 보고 그냥 부모들끼리 그냥 결혼해라 해가지고 그냥 결혼한 사람도 있어요. 그냥 그 중매로. 참, 연애 결혼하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중매 결혼 잘 안 하죠. 연애 결혼 많이 하죠. 예. 성경에서도 중매 결혼이 있고 연애 결혼이 있는데요. 중매 결혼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이삭입니다. 이삭. 네, 이삭. 얼굴도 안 보고 결혼했어요. 예, 이삭은 얼굴도 못 봤어요. 그리고 리브가도 이삭 얼굴도 못 보고 와서 결혼했어요. 중간에 그 아브라함의 종이 가가지고요, 리브가를 데려왔어요. 그냥 자기 마음에 든다고. <laughs> 자기 마음에 든다고 데려왔거든요. 그래서 이삭은 그냥 결혼했어요. 그냥. 예. 그리고 연애 결혼의 대표적인 사람이 있었어요. 구약에 누구예요? 예? 연애 결혼의 대표적인 사람. 모세라고 하지 말고, <laughs> 모세도 중매예요. 처음에 와가지고 모세가 애굽에서 있다가 도망 나와서 광야에서 뭐랄까요, 처가댁 아버지가 결혼하라고 그래서 그냥 결혼한 거예요. 그래서 중매입니다. 나중에 이제 혼자 힘 좀 있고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 데리고 나오다가 혼자 연애해서 결혼한 사람이 하나 있었죠. 그 구스 여자. 그랬다가 자기 그 식구들한테 엄청 욕도 먹었죠. 모세가. 그런 적이 있었죠. 그 구스라고 하는 건 검다라는 말이고 에티오피아 여자거든요. 검다. 검다는 말은 이제 죄인이라는 말이고요. 그 죄인된 우리들을 신부로 맞아들이는 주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모세를 용서하신 겁니다. 그 원래 그렇게 결혼하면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이 그대로 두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성경을 쓰기 위해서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뭔가 의미적인 내용을 설명하려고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냥 두셔요. 그래서 모세가 구스 여자를 얻으면 안 되는데, 근데 구스 여자를 이제 연애해서 얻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거를 용납하신 거예요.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이 땅에 오셔가지고 나 같은 죄인을, 이 어둡고 컴컴하고 이 나 같은 죄인을 주님이 나를 신부로 맞아들였었다는 거죠. 그걸 하나님이 용납하신 게 모세가 구스 여자를 얻은 것입니다. 민수기 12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그것을 엎어버리려고 한 게 이제 미리암하고 아론인 거거든요. 근데 아론은 원래 모세하고 같은 짝이었기 때문에 아론은 그냥 두고 미리암만 문둥병 걸려버립니다.
그게 이제 하나님의 그 계획을 어긋나게 했다, 그 반항했다 이거죠, 미리암이. 그래서 이제 문둥병 걸려버리는 거거든요. 자, 구약에서 연애 결혼의 대표적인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죠. 야곱이. 그렇습니다. 중매 결혼의 대표적인 주자가 이삭이고요. <laughs> 연애 결혼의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입니다. 야곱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눈에 딱 들어오는 여자하고 결혼하고 싶었던 사람이고요. 연애해서 결혼한 사람입니다. 야곱. 누가 더 행복하게 살았나요? 어떤 게 중매 결혼이 더 행복할까요? 연애 결혼이 더 행복할까요? 성경적으로 보면 이삭이 더 무난하게 살았어요? 야곱이 더 무난하게 살았어요? 이삭이 더 무난하게 살았죠? 그러니까 중매 결혼이 훨씬 더 무난한 결혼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연애 결혼은 자기가 좋아서 선택을 해도 무난하지가 않아요. 성경적으로 보면요. 그러니까 얼굴도 안 쳐다보고 옛날에 결혼한 사람들이 많죠. 우리나라 옛날 조선시대에서 대한민국으로 넘어올 때 이런 때는요, 거의 얼굴도 안 쳐다보고 그냥 막 결혼해버리고 그랬거든요. 그냥 해 하면 그냥 한 거예요. 그렇게 했는데 그때는 이혼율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죠? 요즘에는 연애 결혼이 훨씬 더 많죠. 연애 결혼이 훨씬 많아요. 근데 지금은 이혼율이 굉장히 많죠. 연애 결혼한 사람들이 많은데 자기 좋아서 결혼한 건데 근데 이혼율이 굉장히 많아요. 그 말은 살아보니까 다 그놈이 그놈이고 그 여자가 그 여자더라 이렇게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지나다가 다 그냥 파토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서 했기 때문에 자기가 싫어하면 끝나는 거지. 근데 중매는 그렇지 않아요. 중매는 양쪽의 그 사람을 중간에서 딱 맞는 사람을 서로 비교해 줘서요. 중간에서 이쪽 사람도 이쪽 사람도 만족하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 중매 결혼은 중매 결혼이고, 이제 아니 이게 다 중매 결혼 해야 된다 그런 말이 아니라 중매가 이제 결혼의 그 중매 중간에 누군가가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우리나라 말로 보면은 마담뚜라는 말 들어봤죠? 마담뚜. 마담뚜가 중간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쪽에 이렇게 중매해 주는 거죠. 사람은 결혼할 때 중매를 하는 거고요. 집은 어때요? 집도 중매하죠? 집 중매하잖아요. 어디서 중매해요? 복덕방에서. <laughs> 부동산이라 그러죠. 복덕방 부동산에서 중매쟁이가 있어요. 그래서 집도 중매합니다. 맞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살아가면서 이렇게 보면요, 중매쟁이, 그러니까 중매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중간에서 이걸 연결시켜주는 그 중매가 꽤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결혼할 때도 중매 결혼도 마찬가지고요. 중간에 누군가가 연결을 시켜주는 자가 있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지금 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지금 뭐 하고 싶다는 거예요? 중매, 결혼을 시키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매쟁이는 여러분 특징이 부동산도 마찬가지고요. 부동산 중개업자라 그러죠. 중개업자나 중매쟁이나 이 중개업자나 중매쟁이는 특징을 뭘 가져야 돼요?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중매쟁이나 중개업자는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소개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면 잘못 소개하면 뺨 세 대 맞는다 그러잖아요. 잘 소개하면 어떻게 해요? 양복 얻어 입는다 그러고요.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인가? 옛날에 그런 말 했어요. 그러니까 중매를 잘하면 양복 얻어 입는다 그랬고, 중매를 잘못하면 뺨 세 대 맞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중매쟁이나 중개업자나 특징이 뭐예요? 무조건 소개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양쪽 다 잘 알아야 돼. 양쪽 다. 그러니까 부동산 중개업자도 주인하고 집하고 살려고 하는 사람과 집하고 집주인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야 소개하고 난 다음에 서로 양쪽 다 좋아야 돼요. 주인도 잘 팔아야 되고 그리고 사는 사람도 잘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중개업자가 그걸 중간에서 잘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잘하면 칭찬받아요. 그렇죠? 중매는요, 사람과 연결시켜주니까 이건 평생 살아야 되는 사람이니까 정말 중매를 잘해야 되니까요. 양쪽 다 신랑집이나 신부집이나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 집의 내력까지도 다 파악하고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게 중매쟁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중매쟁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중매쟁이에요. 중매쟁이. 중매쟁이라고 그러죠, 그죠? 사람들 중매쟁이 할 때 중매하죠. 그럼 우리는 무슨 쟁이 돼야 돼요? 무슨 쟁이? 예수쟁이 돼야 돼요. 예수를 잘 알아야 돼. 그래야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를 소개하죠. 자기가 만나보지도 못하고 자기가 알지도 못하는 예수를 어떻게 소개해요? 그럼 뺨 세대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지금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중매를 한다 그러니까 누구를 잘 안다는 거예요. 예수를 잘 안다는 거예요. 예수를 잘 알고 고린도 교회도 잘 안다는 거예요. 양쪽 다 잘 알기 때문에 여기서 자기는 중매하겠다는 겁니다. 결혼을 시키겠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사람이니까? 예수를 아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교회를 아는 사람이니까, 결혼해본 사람이니까, 마담 뚜니까, 중개업자니까, 집을 정확하게 알고 주인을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 중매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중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이해하는데 누구를 중매해요? 보니까 여기서 그냥 아무나 막 중매해요? 아니, 신랑이 어떤 분인데 아무나 갖다가 갖다 붙여놔요. 신랑이 어떤 분인데? 신랑이 하나님이에요. 신랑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한테 아무나 갖다 막 붙여놔요? 안 되죠. 여기서 보니까 누구를 중매한다 그랬어요? 정결한 처녀를 중매한다 그랬어요. 정결한 처녀를. 그러니까 아무나 갖다가 음녀 갖다 집어넣으면 돼요, 안 돼? <laughs> 안 돼. 음녀 갖다 집어넣어서 중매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뺨 세 대가 뭐요? 얻어 터져버리지 그냥. <laughs> 그러니까 중매할 때 어떻게? 정결한 처녀를 중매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정결한 처녀를 중매시킨다. 음녀를 갖다가 중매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음녀는 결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녀는 정결한 처녀만 결혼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하고? 신랑 대신 예수님하고 정결한 처녀만 결혼하게 돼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정결한 처녀라는 걸 알겠어요. 순결한 이 처녀가 한 남편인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려고 바울 사도는 중매하는 거다. 그러면 저도 여러분을 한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를 잘 만나게 하려고 중매하는 사람이 되겠죠. 저도 중매를 잘해야 되겠죠. 그럼 중매하려면 내가 내 남편 예수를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잘 알아야 되겠죠. 잘 알고 소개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잘 소개하고 누구만 만나려고 하는지도 소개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이런 사람이 돼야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라고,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있으니까 당신은 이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라고 내가 중매를 시켜주죠. 그러면 여러분은 나하고 결혼하는 게 아니잖아요. 중매쟁이하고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부동산 중개업자하고 여러분이 사는 게 아니야. 진짜 주인하고 매매를 하는 거예요. 매매. <laughs> 진짜 신랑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진짜 신부를 만나야 되는 거고. 근데 우리 신랑은, 하나님 되신 분은요, 남편은 딱 정결한 처녀만 구해요. 정결한 처녀만. 그러니까 정결한 처녀는 딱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조건을 가진 거지. 그러니까 중개업자는 그렇게 만나게 해주는 게 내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만나게 해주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은 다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죠? 그럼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 되면 만난다겠어요? 여기 지금 나왔잖아요. 어떤 사람만 만난다고. 정결한 처녀만 되면 만나는 거라고요. 그럼 정결한 처녀가 뭔지를 알면 되겠죠? 정결한 처녀와 주님 만나는 거니까 정결한 처녀만 되면 준비가 된 거예요. 신랑 만날 준비가 된 거야. 그러면 저는 정결한 처녀인지 그것만 확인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정결한 처녀예요 라고 그것만 확인해 주면 신랑이 그냥 갖다 결혼해 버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예수님을 잘 소개해주고 여러분을 정결한 처녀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결한 처녀는 어떤 거냐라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여기 보니까 그냥 대충 내가 그냥 뭐 정결한 처녀를, 신랑 되신 남편을, 그리스도라는 남편을 내가 소개해서 만나게 해줘야 되겠다, 대충 만나게 해줄 거야 라고 했어요. 열심으로 만나게 해준다고 했어요. 열심으로 만나게 해준다 했잖아. 열심으로. 그러면 여기서 지금 열심이라는 말이 뭔가, 열심으로 열심 낸다 그래요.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열심을 낸다. 이 열심으로라는 말이 젤로스라는 말입니다. 열심을 낸다라는 말은 젤로라는 단어고요. 그럼 이 젤로라는, 젤로스, 젤로라는 말은 영어로 보면 이제 뭐 시기한다 이런 말도 돼요. 질투한다, 시기한다는 말이 요 단어에서 나온 거거든요. 근데 그 열심이라는 게 이 젤로스라는 열심으로라는 말이 열심, 열정, 질투라는 단어거든요. 이 말이요. 이게 제오에서 온 단어입니다. 제오라는 단어가 따뜻한, 뜨겁다라는 단어예요. 뜨겁다. 제오라는 단어가 액체가 막 끓어오른다, 이럴 때 이 단어를 쓰는 단어예요. 예, 끓어오른다. 이렇게 고체가 막 빛이 난다, 그럴 때도 쓰는 단어고요. 열렬한, 그리고 불이 막 타오르는 듯한, 불이 타오르는 거, 이런 거를 이게 열심으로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거기에 대해서 사모하는 거죠. 아주 그냥 이거 열정적인 거죠. 열심을 낸다는 말이 젤로, 따뜻함을 갖다, 사랑한다, 질투한다라는 말이고 열망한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열심으로라고 할 때 그 젤로스 하는 그 젤로스에서 나온 단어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 젤로스라는 단어, 젤로라는 말도 젤로스에서, 젤로스라는 말은 제오라는 말에서 나온 거니까 막 액체가 끓듯이 고체가 빛이 나듯이 막 간절한 어떤 질투심으로 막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어떤 열정, 그 간절함이 막 살아있죠. 여기서 그런 식으로 신랑을 갖다가 소개하고 싶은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 왜냐하면 바울이 그걸 아니까, 신랑을 아니까, 누구보다도 그 신랑을 먼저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막 간절한 거죠. 그 간절함이에요. 여러분은 신랑 만나는 게 이런 간절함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주님을 만나봤으니까 너무 간절한 거예요.
이 신랑을 꼭 사람들이 만났으면 좋겠는 거예요. 나만 행복하고 나만 좋고 나만 이렇게 멋있고 이게 아니라 그 신랑이 멋지게 만들고 그 신랑이 여러분도 행복하게 만들고 그 신랑이 여러분을 기쁘게 만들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다 같이 좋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여러분 생각할 때 나만 좋으면 됐지 뭘. 나만 좋은 옷 입으면 됐지. 제가 아침에 옷을 다 입으면서 이렇게 멋지잖아. 이게 사람이 멋지니까 이게 그냥 멋지잖아. 그냥 옷을 탁 입어서 멋지잖아. 마음에 탁 무슨 마음이 확 들어오냐면, 하나님, 나는 사실 옷 욕심 눈곱만큼도 없는 사람이에요. 어릴 때부터 옷 욕심에 대해서. 옷이 2개 이상 되면 헷갈려. 이제 뭘 입어야 될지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3개까지 되면요 헷갈려. 2개만 있어야 돼. 요거 하나 입다가 이제 빨 때 되면 요거 두 번째 거 요거 입어야 돼. 요거 이제 입다가 빨잖아요. 그럼 요것도 입고 이렇게. 그렇게 난 정말 그게 너무너무 좋아. 그게. 그런데 3개 이상 되면요, 우리 집사람 만나서 집사람은 꼭 나를 뭘 사주려고 그래. 자기 건 안 사. 근데 꼭 내 걸 뭘 사주려고 그래. 그러니까 내가 옷이 말이에요, 3개도 되고 어떤 건 4개도 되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헷갈려가지고 막 고민이 돼. 그래서 어떨 때는 옷 입고 나올 때 뭐 입을까 물어봐요. 선택이 안 되니까. 나로서는 너무 복잡하니까. 뭐 입었으면 좋겠어? 오늘은 뭐 양말 뭐 신었으면 좋겠어? 응? 뭐 입었으면 좋겠어? 속에는 뭐 입었으면 넥타이 뭐 할까? 아니, 넥타이가 몇 개나 되니까. 나는 이렇게 오늘 내가 다 거울을 보면서 다 멋진 옷을 다 입고 이렇게 다 멋지게 다 이렇게 보면서 내가 가만히 거울을 보면서 생각했어. 무슨 생각이냐면, 나는 너무 멋진데, 옷이 너무너무 멋있는데, 이렇게 멋진 옷을 입고 내가 이렇게 멋지게 지금 거울을 쳐다보고 있는데, 우리 성도들도 다 같이 멋졌으면 좋겠다. 우리 성도들도 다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기뻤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 훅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제 마음 아니겠죠? 제 마음이 아니겠죠? 주님의 마음이에요. 주님이 그런 마음을 가지셨어요. 하, 나만 멋지면 되나? 왜 나만 멋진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 모두 다 행복했으면 좋겠고, 말씀 듣고 사람들이 그 예수 다 만났으면 좋겠다. 이 예수를 만나 다 같이 멋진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람들이 다 형통했으면 좋겠다.
아마 이런 마음이 막 확 사무치니까 한쪽 발걸음은 가볍고 한쪽 발걸음은 무거운 거야. 예? 아, 내가 전하는 그 예수, 내가 만난 그 예수를 전함 받음으로써 여러분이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막 생겨나는 거죠. 그게 중매쟁이란 말입니다. 열심내는 사도 바울이 그랬단 말입니다. 그 마음이 속에서 끌어올랐다는 얘기야. 진짜로. 그 간절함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아, 놀랍죠. 바울 사도도 그랬어. 왜? 그가 진짜 예수를 만났기 때문에. 내가 진짜 예수 만나니까 어느 날이라도 이 세상 거 허무한 이 세상, 한번 스쳐 지나가는 안개와 같은 이 세상, 응? 이거 다 놓고 갈 수 있겠더라고. 예? 하나도 아쉽지 않더라고. 진짜 예수 내가 만나보니까 이 세상 욕심 안 나더라고. 여러분, 욕심이 좀 생기려고 하다가도 한순간에 다 버릴 수 있겠더라고. 그냥 마음이. 진짜 예수 만나니까 말이에요. 여러분.